오토바이랑 테슬라 쉽게 얻는 법 오토바이 태슬라 재네시스 쉽게 얻는 법 알려드립니다. 나 첫 번째 제네시스부터 먼저 얻어드리겠습니다.
엄마.
제네시스는 여기서 얻는 거군요.
난 못해. 난 손만.
제네시스 일단 여기에 딱 시동 끄고 하고 보면 여기에 있어요. 여기 안에 얘 세탁소는 이렇게 들어가지고요. 여기 안에 선물 상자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테슬라 얻어보겠습니다. 테슬라는 별장에 있어.
야, 야.
전 이미 테슬라 얻었거든요. 으차. 테슬라 2층에 있는 거 아니에요. 3층에 있습니다. 일단 여기로 올라가 주세요.
엄마 슬라임 살아나고 있어.
보면 내 침대 위에 있습니다. 근데 전 이미 먹어가지고 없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토바이. 오토바이는 지하 주차장에 있습니다. 하지만 보너스 이거 얻어드릴게요. 일단 이게 테슬라죠. 일단 테슬라로 가야 합니다. 제가 얻어드렸으니까 지하 주차장으로 가야 돼요.
오빠. 알았어. 좀 이따 가져올게.
일단 지하 주차장 3층까지 가줘야 합니다. 지하 주차장 3층 안 가면 못 얻어요. 아이씨.
엄마. 오빠가 이거 좋아할 만한 거야. 완전 예쁘지?
보면 지하 주차장이 있거든요. 지하 주차장이 없을 리가 없어요. 지하 주차장에 있거든요. 아이씨, 찌끄러졌네. 지하 주차장 3층으로 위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. 다시.